안녕하세요. 김도선의 잡다한 이야기의 김도선입니다. 오늘은 김도선의 먹는 이야기 제오 화 간짜장 그리고 탕수육입니다. 이거 먹게 된 계기는 별, 별다른 이유는 없고요. 갑자기 어, 우리 어머니께서 정말이에요. 어머님께서 정말로 중국 음식이 먹고 싶다 라고 얘기해서 아끼고 아끼고 모아두었던 그 모아두었던 이음카드 캐시를 <clears throat> 조금 썼어요. 네. 그래서 원래는 짜장 진리의 세트는 무슨 짜장 짬뽕 탕수육 세트가 있다고 하는데 잘 아시다시피 그걸로 먹으면 탕수육 양이 너무 적어. 그래서 저는 일부러 따로따로 시켜요. 이 따로따로 시키는 게 국룰이야. 진짜 국룰이야. 진짜 너무 <clears throat> 세트보다는 아우, 세트보다는 무조건 따로따로가 국룰이다. 이거 서비스 군만두. 어우 맛있다. 나는 그 이사 올 때도 짜장면 시켜 먹었는데 진짜 그 알죠 여러분? 이사 올 때는 무조건 집안 잘 되라고 짜장면 시켜 먹는 거 국룰이잖아. 어우 야 맛있다. 아, 나는 개인적으로 탕수육 찍먹이에요. 부먹은 아 안돼. 그러니까 부먹에 자신 있는 중국집이 요리를 한다고 하면 그건 믿었는데, 만약에 탕수육 다 먹지도 못할 거면서 옆에서 그, 그 부먹한 애들, 아 정말 싫어. 그 다음날 남기면 어떻게 먹으라고. 아유 진짜 정말 싫어. 진짜 싫어. 탕수육 소스 <laughs> 보는 내가 기, 기쁘다. 아우 진짜. 이거는 다 깔 필요 없어. 다 어차피 다 못 먹으니까 이거는 한 반만 까. 반. 이렇게 반만 까. 이렇게 반만 까서 찍먹해야 돼. 아 진짜 맛있겠다 진짜.
오늘 점심 먹은 게 다 까먹었어. 오늘 간만에 점심 먹었거든요. 뚝배기 참치김치찌개라고. 이, 그게 생각나는 게 아니라 이게 생각나지. 아, 이, 아, 이게 짱이지. 엄마가 기도해야 된대. 잠깐만. 자, 기도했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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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야지. 아유, 씨. 아유, 맛있겠다, 진짜. 아, 나는 그, 그 배달시키는 중국집이 따로 있거든요. 그러니까 배달앱을 이용해서 먹을 때도 있는데 원래 찐 배달 음식점이 그 이름도 까먹었어. 씨. 다래원? 다래원일 거야. 맞아, 다래원. 진짜 다래원이 진짜 제일 맛있어. 진짜 여기는 정말 이 사연이 있는 중국집인데 어떤 사연이 있냐면 제가 이제 가난했을 때, 뭐 지금도 썩 잘 사는 편은 아닌데 그 좀 다음날 반찬 걱정이 막 많이 됐을 때 냄비 들고 중국집 가서 짬뽕을 여기다 담아달라 그랬거든요. 그래서 그 국물도 넉넉하게 달라고 해서 면만 먹고 국물은 다음날 먹었죠. 아, 진짜 맛있겠다, 진짜. 아, 진짜 맛있겠다, 진짜. 먹을게요. 좀 낮추자. 음. 먹는 내 모습 나오면 안 돼. 아유, 고민이다. 내 얼굴이 망가지느냐?
응, 그냥
음, 음. 우리 엄마도 알거든, 이 집을. 찐맛집. 여긴 배달 어플 쓰면 안 돼. 여기는 배달 어플 안 쓰고도 매출 잘 나올걸? 그리고 지방 사는 사람들은 알아. 간짜장에 계란 후라이 주는데 여기는 무조건 아래, 아랫지방 출신. 서울은 계란 후라이 안 해. 메추리알이지. 아니면 아무것도 없거나.
이제는 그래도 아들이랍시고 엄마가 뭐 먹고 싶다 그러면 듬성듬성 사줄 수 있는 능력은 되니까. <clears throat> 옛날에는 먹고 싶다고 하면 사줄 때 약간 좀 고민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그냥 사줄 수 있지. 가끔 그게 반땅하는 거는 그런 거예요. 막 뜬금없이 조기가 먹고 싶다. 조기 사달라. 조기값이 너무 비싸. 나는 중국 음식을 좀 초등학교 때 접했는데 이 탕수육 색깔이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색깔이 아니야. 제주도 가면 탕수육 색깔이 하얀 멀간 거, 그냥 투명한 색 탕수육이 있어. 그게 찐맛이거든. 아, 그 중국집이 제일 맛있었어. 옛날 목욕탕 가고 맨날 중국집 가서 맨날 그거 먹고. 목욕탕 가는 게 진짜 찐 행복이었는데. 그러다 집안 분위기 좀 안 좋을 때 목욕탕 갔는데 그때 <clears throat> 그때 그 아버지가, 전 아버지가 그 중국집에 외상 엄청 깔아놔가지고 엄마가 즐겁게 먹는 분위기에서 그 외상 갚으면서 분위기가 되게 아, 암울했던 기억이 나요. 에휴, 갑자기 누구한테 전화 와가지고 좋지 않은 이야기를 들었는데 운전하는 사람들 되게 싫어 난. 아, 진짜 싫어. <clears throat> 아, 즐겁게 먹다가 씨. 기사 새끼 한 명 진짜 씨. 아무튼 나는 그 제주도에서 먹었던 그 중국집이 잊혀지지가 않아. 나 때는 중국집에서 시켜 먹으려면 무조건 읍내로 갔어야 했어. 설령 배달이 온다 한들 다 뿌려서 와. 그게 정말 마음에 안 들었거든. 근데 내가 구십육 년도 때 <clears throat> 아, 이런 얘기하면 정말 옛날 사람이라서 별로 안 좋아할 텐데, 내가 그때 놀란 게 집 앞에 비디오 가게 있었던 거랑 중국집이 배달이 온다는 게 가장 놀란 거지. 단무지. 오늘도 친구한테 예전에 부탁했던 게 있었거든. 내가 제주도에 살았을 때는 형편이 그렇게 넉넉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렇게 잘 살지 못해가지고 옛날 생각 되게 많이 했거든. 근데 <clears throat> 친구한테 내가 살던 집 좀 찍어주면 안 되냐고 부탁하니까 사진 되게 많이 찍어줬거든. 아, 옛날 생각 나더라. 심지어 거기 슈퍼인 줄 알았는데 카페로 바뀌었대. 근데 카페 값, 커피 값이 어씨 무슨 아메리카노 가격이 무슨 어우 왜 이리 비싸? 두 잔 값이야. 어씨 깜짝 놀랐어 듣고. 원두를 뭐 거기서 먹고 직접 심어서 수확하나 봐. 진짜 맛있긴 하다. 아, 진짜 <clears throat> 진짜 행복했다. 탕수육 어우 맛있겠다. 음.
난 개인적인 생각이네. 치킨은 배달앱 써야 돼. 근데 중국 음식 배달앱 안 써도 돼. 자, 봐라. 봐봐요. 치킨은 배달부가 없어. 근데 중국집은 배달부가 있다? 왜 그러겠어? 그만큼 잘 나간다는 뜻이거든. 아, 진짜 맛있어. 난, 난, 난 이거 보면 옛날 생각 많이 나. 제주도에 있을 때 우리 엄마한테 얘기하는 건데, 목욕탕 가면 딱 가면 중국집 있거든, 맛있는데. 근데 엄마가 한번 울었던 게 뭐냐면, 이렇게 밥 먹었는데 이거 많다고 갚으라고 얘기할 때 갚고 그냥 집에 왔을 때 아휴 죽겠네. 막 항상 우리 엄마는 아빠 얘기 항상 해. 얼마나 속을 진짜 더럽게 많이 새겼는지. 아유 진짜 싫어. 근데 새아빠는 되게 성실해서 진짜 착해. 진짜 무슨 경상도 사나이가 아닌 것 같아. 경상도 사나이는 약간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 뭐 그런 게 있다며. 우리 아빠는 되게 <laughs> 조용해. 정말 조용해. 약간 백윤식 아저씨 보는 것 같아. 조용한 사람. 나는 제주도에서 생각나는 건 중국 음식이 많이 생각. 우리 엄마가 시댁에서 진짜 고생 많이 했다. 그래서 그래서 결혼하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하는 게, 먹는 얘기하다가 이렇게 하는데, 엄마가 한번 이렇게 실패한 것도 있고 하니까 나는 잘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해. 결혼에 대해서 그래서 좀 신중하게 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, 어, 솔직히 못하는 것도 있지. 나를 좋아하는 사람 누가 있겠어? <clears throat> 내가 그렇게 잘난 사람도 아니고 <clears throat> 그나마 부모님을 좀 잘 모시고 사나? 아니다. 그냥 니역니역 잘 사는데 그나마 조금 도움이 되는 편? 그냥 안 쫓겨나고 있는 거겠지? 예전에는 그랬거든. 못 먹고 살았을 때는 나이가 좀 들면 정말 원 없이 먹을 거다. 그래서 진짜 많이 먹었거든. 진짜 막 못 먹을 때 생각하면서 하, 진짜 막 진짜 먹는데 돈 엄청 썼는데 요즘에는 그냥, 아, 요즘에도 먹긴 먹지. 근데 이렇게 막 많이 미친 듯이 먹거나 그렇게 돼지처럼 먹진 않아. 근데 지금은 돼지긴 해. 아이러니하지? 응. 운동을 안 한다는 거야. 빨리 헬스장이 문 열었으면 좋겠어. 어, 우리 엄마 잘 먹는다. 엄마한테 제주도 사진 보여줘야지. <clears throat> 친구가 제주도 지금 맨날 집 사진 찍어서 보내줬어 오늘. 응. 내가 부탁했거든. 친구한테 내가 살던 곳 집 좀 촬영하고 원림 동네 사진 좀 촬영 해도 좀 부탁해서 사진 찍어줬어. 어, 봐봐. <clears throat> 이렇게 이렇게 넘겨서 보면 돼. 몰라? 근데 동네가 좀 발전해서 그러니까 밭은 그대로 있는데 카페 이런 게 좀 늘어났대. 아, 나 그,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내가 진짜 엄마 집을 한번 해드리는데 도와줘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던 게 예전에 방 두 개짜리 집에서 살았을 때 다음 지도나 아니면 네이버 지도를 보면 그 동네 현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? 그때 내가 살았던 집이 나왔어. 근데 그 집이 바뀌었거든. 지금 민박집으로 바뀌어가지고 엄마가 그걸 보면서 막 우는 거야. 아, 막 내 집이 왜 이렇게 바뀌었을까 하면서 막 울길래 그, 그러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우리 집이 없었거든. 근데 그거 딱 보고서 엄마에게 집을 하는, 그러니까 집 마련을 하는데 나도 조금 도움을 줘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지.
진짜 엄마가 솔직히 제주도에서 되게 많이 고생했어. 나열하기도 힘들어. 뭐 예를 들어서 귤농사 지으면서 농약도 쳤거든. 농약 칠 때도 그 마스크 쓰고 그 독성 농약 그 뿌리면서 이렇게 그 귤들 이렇게 영양분 주고 중간에 그런 것도 했어. 비료도 뿌리고 수확도 하고 그렇게 죽어라 했는데도 돈은 많이 못 벌어. 이게 농사하는 사람들을 입장은 알 것 같아. 그러니까 버는 만큼 못 벌어. 그러니까 하는 만큼 못 벌어. 그러니까 뭐 이촌양도라는 말이 그래서 나온 것 같아. 그러다가 잘 안 돼가지고 이제 인천으로 가서 어려운 결정을 한 큰외삼촌 집이랑 이제 같이 살게 되었는데, 아무튼 제주도에 대해서는 좋은 추억은 없어, 솔직히. 그러니까 아, 거의 여기서 잘 먹고 잘 살았고 그런 건 없지만 그래도 기억에 남았던 거는 이 먹었던 거. 조금 가난해서도 목욕탕에서 나와서 탕수육 먹었었던 거랑, 그리고 지금은 없을 거야. 예전에 우리 동네, 그러니까 내가 살던 동네에는 어, 이웃 사람이 돼지 하나 잡는다 그러면 사람들이 막 와. 이렇게 막 와서 우리 돼지 잡을 거예요 가지고 이웃 사람들한테 돼지 한 덩이씩 이렇게 나눠줬었거든. 그래서 우리도 막 돼지 하나 이거 얻어서 구워 먹거나 쪄 먹기도 하고. 어. 이거 보여줄게. 아, 여기 여기 슈퍼 아니야. 슈퍼 아니야. 카페야. 어. 이게 이름만 슈퍼로 이렇게 한 거고 안에 들어가면 카페인데 카페 가격이 엄청 비싸대. 아메리카 이거 신기하고 가는 거지. 아메리카노 오천 원이래. 환장하겠어. 아무튼 그래가지고 아, 조금 몰랐대. 그럼 개고생하는데. 그치. 평생 거지 되지. 안 주, 주겠어요. 주겠니? 이게 뭐냐면 오래 있었으면 왜 그 그때 당시 할머니가 아 이게 아니야. 여기는 성이 다 다른 데고 성원이고 여기는 뭐냐면 삼거리 이렇게 곳에 어, 나무를 이렇게 해주는데 원래는 무슨 뭐 이거 고래 맞는데 나무로 바뀌었어. 나무.
음. 원래 이렇게 이거 이거 이런 거 수리하던 곳으로 알고 있는데 이게 없어지고 나무 이렇게 만들어주는 곳으로 바뀌었어. <clears throat> 아무튼 제주도에 대해서는 그래도 나는 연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연락을 안 할까 하다가 이제 세상이 좁다라는 걸 느낀 게 내가 팔 년 전 다녔던? 칠, 팔 년 전 다녔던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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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그 다녔던 그 콜센터에서 다녔던 직장 선배가 그 친구가 내 친구였어. 되게 세상 좁다라는 걸 느꼈다 그때. 그래가지고 그때 그렇게 해서 알게 돼가지고 그 친구가 나한테 칠 년 전에 야 우리 모일 건데 와서 같이 밥 먹자고 해서 갔지. 그때 친구가 경민이, 차경민이. 그리고 도착해서 호연이란 애가 한림초등학교 이렇게 보여주는데 그때 시간이 멈춘 것 같았거든. 나는 학교 생활은 공부는 그렇게 잘하진 못했지만 진짜 친구들 되게 착했거든. 특히 내가 쭈구리 시절 때는 되게 많이 맞고 <laughs> 욕도 많이 먹었는데 여자들이 맞고 다니냐, <laughs> 왜 이렇게 힘이 없냐, <laughs> 왜 이렇게 불쌍하냐, 많이 그런 얘기 해주기도 했었거든. 진짜 위로 많이 해줬는데. 그래서 그 친구도, 그 친구는 그런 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억 못하는데 나, 내가 생각했던 그 친구는 되게 남자 같은 친구였거든. 그러니까 겉은 그냥 여린 여잔데 정이나 이런 거 보면 불이 못 참고 약간 좀 당당했던 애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되게 멋있는 친구였어. 지금도 그래서 연락해. 아마 돌아가시지 않았을까? 지금, 지금 백 세는 아닐 거야. 돌아가셨겠지. 돌아가셨겠다. 그렇지. 그걸 볼 수 없어. 안 돼. 응, 그치.
아무튼 그랬어. 나는 제주도 다녔을 때만 좋았다. <clears throat>
아니.
제주도 다녔을 때 진짜 좋았다. 기억나는 게 초등학교에 수영장이 있었어. 음. 그런가 봐. 독특한 색깔의 카페를 사람들이 많이 가니까 구경하는 사람들이 많대. 그러겠지?
오빠. 자! 아파.
몰라.
아, 아파. 에,
아, 옛날 나가라고? 그럼. <clears throat>
네.
말장난하는 것 같아. 무슨 얘기한 거냐면, 응. 원래 서울 사는데 일이 회사에서 모이는 게 좀 쉽지 않으니까 그냥 멀리서 그냥 컴퓨터로 일 중이야. 그래가지고 서울에 원래 있다가 마음도 이렇게 안정할 겸 그래도 수 있는데, 그 가끔마다 나한테 부탁하거든. 그래서 나 부탁해서 사진 찍어준 거야. 아무튼 얘기가 너무 길었다. 아무튼 나는 짜장면 이만큼 먹었고, 다음번에도 김도선의 먹는 이야기는 계속 됩니다. 좀 시덥지 않은 얘기해서 조금 불편하셨을 분들도 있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